2025년 5월 대선을 불과 24일 앞두고 국민의힘에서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. 경선을 통해 정식 후보로 선출된 김문수 후보를 당 지도부가 강제로 교체하려 한 겁니다. 당은 새벽 3시부터 단 1시간만 후보 등록을 받았고 모든 서류를 준비해 제출한 사람은 단 한 명, 한덕수 후보였습니다. 김문수는 이 모든 상황을 사전에 통보받지 못했고 후보직은 박탈당했습니다. 하지만 당원 투표 결과 후보 교체안은 부결되었고 김문수는 다시 후보 자격을 되찾았습니다. 국민의힘 지도부는 결국 책임을 지고 줄줄이 사퇴했죠. 이 과정에서 한동훈은 북한도 이렇게는 안 한다고 비판했고 안철수는 민주주의 쿠데타, 홍준표는 미쳐도 곱게 미쳐라고 날을 세웠습니다. 문제는 단순한 해프닝이 아니라 당 내부 절차의 정당성과 민주주의 가치까지 흔들렸다는 점입니다. 일각에선 당 지도부가 특정인을 위해 정치작전을 벌인 것이라는 말도 나옵니다. 누가 옳았는지보다 어떻게 정당이 한밤중에 후보를 바꾸려 했는지가 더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정치의 민낯이 적나라하게 드러난 순간이었습니다.